어떻게 안 풀리나 이 생각하지 마. 내가 안 풀 때는 안 풀릴 이유가 있으니 그렇고. 응? 지금 내가 앉은 자리에서 지금 내가 스스로 내 주위의 사람한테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걸 택하고 우승간에라도 그렇게 해. 응. 내 주위 사람들한테 웃어가면서, 응? 꽁 하지 말고 이래 요래 안갱이처럼 이래 꽁 하지 말고, 응? 내 주위 사람들한테 마음을 좀 열고 그 사람이 편하게 해주고, 응? 그러면 나도 편해. 거기에서 지혜가 열리는 거라. 짜 이러고 붙들고 있으면 아이고 저거는 맨날 저래. 너는 요거로 묶여갖고 15년 30년 가. 여기서 못 벗어나는 게라. 이런 사람이 어떻게 큰 생각이 들어온단 말이야. 남을 탓하지 마라. 그 사람이 그 사람으로서 생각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지. 내 생각보다 지금 못한다고 그 사람을 나무라지 말란 말이야. 그 사람을 편하게 해줄 때 네가 네 실력이야. 응? 내가 그 사람을 편하게 해주면 그 사람 내한테 저절로 와요. 이게 또 내가 힘이 배가가 돼. 응? 그래서 내 병도 나사준다고. 그 사람 힘이 내한테 와야 내 병이 나사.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힘이 서로가 내 힘이 당신한테 가면 당신이 좋아지고, 당신이 또 나를 위해 주니 내가 좋아지고, 이래갖고 병이 막 낫는단 말이에요, 이게. 내가 저 사람을 미워 생각을 하면 네 병은 안 나사. 그 길로 멈춰버린다고. 내 마음을 열어야지 기운이 통하지. 통해야 내가 나사. 네 앞에 온 게 네 처방에 맞는 이 약재예요. 네 앞에 온 사람이 너한테 처방이 맞는 약재라. 이게 사람이. 그 기운을 같이 우리가 섞지 못하면 너는 안 풀려. 뭐 원리를 알아야지.